안녕하십니까, 최애TV 홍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명품 리뷰를 해드릴 텐데요. 요새 굉장히 핫한 명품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고야드라는 명품인데요. 대한민국에 딱 세 군데만 입점되어 있는 명품 중에 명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강남 신세계, 압구정 갤러리아, 그리고 강남 현대백화점에만 입점이 되어 있는 고야드라는 명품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말씀드릴 고야드 명품은 남성 반지갑입니다. 우선 이 반지갑 리뷰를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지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패션의 완성을 장지갑으로 완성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분들께서 가장 많이 들고 다니시는 지갑은 바로 반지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반지갑 중에서도 고야드 반지갑을 제가 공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야드 쇼핑백입니다. 굉장히 또 고급스럽지 않겠습니까? 역시 명품 중에 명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보니까 이렇게 녹색으로 상자까지 되어 있네요. 약간 롤렉스 느낌 나는데요. 롤렉스가 녹색으로 좀 되어 있잖아요. 쇼핑백이라던가 이런 케이스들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증서와 설명서들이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담요인가요? 왜 담요가 있죠, 안에? 담요를 열면 이 자태 보십시오. 이 컬러가 고야드 반지갑 같은 경우에는 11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기본 컬러와 그리고 스페셜 컬러가 있다고 하는데요. 기본 컬러는 블랙이에요. 근데 블랙의 안감을 또 블랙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브라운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이 컬러는 기본 블랙의 안감을 브라운 컬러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신 거고요. 지금 이 기본 고야드 반지갑 같은 경우에는 86만원으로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스페셜 컬러들 있잖아요. 특히 지금 이 색상 있죠? 이 녹색깔 색상, 이 컬러로 된 색상이 있거든요. 스페셜 컬러 중에 이 색상이 가장 인기가 많고 그 컬러는 구매를 하시려면 거의 한 2달 정도 웨이팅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가격은 스페셜 컬러들은 112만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컬러와 스페셜 컬러의 가격이 다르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야드 반지갑 같은 경우에는 빅투아르 제품입니다. 수차례 가공된 PVC 가죽입니다. 쉐브론 패턴이 수작업으로 놓아진 명품 장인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느낌이 되게 좋아요. 촉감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폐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무언가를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죠. 여기 두 군데. 수납 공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들고 다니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안감 자체가, 이 느낌 자체, 촉감 자체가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그리고 다른 가죽과 다르게 색깔이 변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네, 지금까지 고야드 반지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초점만, 요점만 간단하게 콕콕 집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이 로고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촉감도 너무 좋아서 고야드 반지갑은 남성분들에게 앞으로 더 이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야드 같은 명품은 굉장히 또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는 명품 중에 명품이다 보니까 웨이팅도 많이 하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가셔서 주말에 강남 신세계라던가 압구정 갤러리아, 강남 현대백화점 가실 때는 미리미리 좀 일찍 가셔야지 웨이팅을 안 할 수 있다는 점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반지갑은 제가 봤을 때는 연령대 같은 경우에는 30대 분들이 좀 들고 다니시기에 굉장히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또한 남자친구 선물로도 굉장히 좋다는 점, 그리고 남편분들 선물로도 굉장히 좋다는 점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반지갑은 남성분들께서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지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지갑을 구매를 하실 때 여러 명품 브랜드, 그리고 여러 가지 남성 브랜드들이 많겠지만 고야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고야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페셜 색상과 기본 색상이 있고, 스페셜 컬러 중에서는 녹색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다는 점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